명태균 게이트가 너무 좀 뒤로 밀렸다라는 지적이 많거든요.
네.
그 부분은 안 답답하셔요, 혹시?
답, 답답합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제일 처음 그 이제 특검 출범하고 나서 참고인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 이제 그 윤석열, 김건희 관련 그리고 그 김영선 관련을 약간 총괄 총정리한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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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조사를 받으면서 제가 진술서에 꼭 그 오세훈, 홍준표 이 사건을 다 갖고 왔다고 저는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박형준 시장의 의혹까지 꼭 조사를 좀 부탁드린다라고 간곡히 요청을 했는데 아무것도 지금 진행된 게 없어요.
네. 네. 예, 예. 네. 예. 네. 예.
오세훈 시장부터 시작해서도. 그분이 직접 그러셨어요. 오세훈 사건이 딱 그러니까 중앙지검에서 마침표만 찍으면 되는 거였는데 특검으로 오는 바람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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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길래
과연 처벌 게이지가 높으냐 형사적으로. 그거는 또 전혀 변론이죠.
예.
그러면 그게 어 지금 와서 보면 본류 본질은 아니잖아요.
네네.
이건 곁가지로 나오기 시작한 거고.
음.
그런데 지, 지금 쭉 말씀드렸잖아요. 이 중에 명쾌하게 떨어진 거 한 개라도 있어요?
명태균 게이트가 사실은 이 김건희 특검의 가장 큰 덩어리로 먼저 주목을 받고 시작이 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김건희 특검의 정식 명칭도 김건희 명태균에 의한 뭐 국정농단, 뭐 선거농단 이런 식으로 이제 특검팀 이름이 시작이 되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특검팀 출범한 지 한 두 달이 거의 지났어요. 근데 이제 뭐 기간도 연장해가지고 수사를 더 이어가고 있습니다만은 명태균 게이트가 너무 좀 뒤로 밀렸다라는 지적이 많거든요.
네.
그 부분은 안 답답하셔요, 혹시?
답, 답답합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제일 처음 그 이제 특검 출범하고 나서 참고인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 이제 그 윤석열, 김건희 관련 그리고 그 김영선 관련을 약간 총괄 총정리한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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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조사를 받으면서 제가 진술서에 꼭 그 오세훈, 홍준표 이 사건을 다 갖고 왔다고 저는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박형준 시장의 의혹까지 꼭 조사를 좀 부탁드린다라고 간곡히 요청을 했는데 아무것도 지금 진행된 게 없어요.
네. 네. 예, 예. 네. 예. 음. 네. 예.
오세훈 시장부터 시작해서도.
네네.
네네.
그때 그러면은 특검에서 이제 기초조사를 받으시면서 조사를 이제 협조를 하시면서 어, 그 당시 특검에 수사를 하신 수사관이나 특검의 검사분들을 이제 대면하셨잖아요.
네네.
뭔가 좀 소극적이거나 뭐 수동적이거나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까? 어떠셨어요? 그때는 초반이어가지고 그럴 타이밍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
그 창원지검에 계셨던 저를 이제 담당했던 검사님이 중앙지검으로 가셨고, 중앙지검에서 오세훈 그 건을 같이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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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시고 특검으로 또 오셨거든요.
파견을 와서, 음.
네, 아니 파견이 아니라 발령이 발령이 정, 그 중앙지검으로 나가지고 이제 그분이 담당을 하시다가 특검이 이제 출범되면서 특검 검찰 검사로 이제 오셨더라고요.
예. 아, 발령이네. 네네. 예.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 참고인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 이제 그 검사님이 앉아 계시길래 이러저러한 이제 얘기를 마지막 막 나누면서 그분이 직접 그러셨어요.
예. 예.
오세훈 사건이 딱 그러니까 중앙지검에서 마침표만 찍으면 되는 거였는데 특검으로 오는 바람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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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길래 어, 그러면 이게 만약 특검에서 다 마무리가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여쭤봤더니 다시 또 이제 원래대로 있던 사건 그 위치로
예.
그러면 특검이 만약에 기간 연장을 하고 나서 그 안에 명태균 게이트는 마무리를 못 지으면 다시 중앙지검으로 간다?
돌아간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시 네, 네. 홍준표 시장권은 절로 이제 대구로 가버리고 뿔뿔이 흩어진다는 거예요.
아, 사건이 다 흩어져 버린다?
네.
자, 지금 미진하냐 아니냐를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야, 큰일 나네요.
일단 김건희 특검은 이십팔 일 날, 십일월 이십팔 일 딱 한 달 남았죠.
예.
어, 일단 마감이에요. 물론 더 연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격가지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아까 다시 본질로 돌아가서 국민의힘이 위헌정당으로 해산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부지기수로 했습니다. 맨 처음에 출발은 명태균 씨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이제 내란 특검하면서 뭐 표결을 막았니 말았니 하는 것도 당연히 위헌정당에 갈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그 내란을 일으킨 자들에게 한남 산성 쌓듯이 마흔 몇 명이 가서 어 몸으로 막고 했던 거 이런 거 다 이제 사유가 되죠.
음. 예.
예화랑 어 양재동 뭐 캠프 등등등도 다 사유가 되죠.
예.
그런데 지, 지금 쭉 말씀드렸잖아요. 이 중에 명쾌하게 떨어진 거 한 개라도 있어요? 오세훈 시장 거 그렇죠. 홍준표 시장 것도 말은 요란했는데 대구로 간 뒤로 감감무소식이죠. 분명히. 자, 그러면 가장 본질적인 거, 명태균 씨 이런 거는 어, 중요, 중요성은 다 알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게 뭐예요? 수장고를 갔다, 어좌에 용상에 앉았다, 어, 명성황후 침소에 갔다.
음, 음.
아시다시피 그런 것들은 분노 게이지를 정말 올리는 거예요.
음.
국민의. 정말 화가 나게 만드는 거지만 과연 처벌 게이지가 높으냐 형사적으로. 그거는 또 전혀 변론이죠.
예.
그러면 그게 어, 지금 와서 보면 본류, 본질은 아니잖아요.
네네.
이건 곁가지로 나오기 시작한 거고 가장 본류가 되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거라도 진짜 특검에서는 이제 정말 집중해서 하나씩 매듭을 좀 지어달라.
음. 예.
명쾌하게 국민들이 속 시원하게.
음.
곁가지는 자꾸 흥미 위주로 가게 되잖아요. 곁가지 거는.
네네네.
어? 뭐 디올백 뭐 하고 건진이 최근에 얘기하는 거 이런 것들도 본질적으로 대단히 법적으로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냥 흥미로는 좋은데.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은 기간 딱 한 달이잖아요. 뭐 연장할 거라고 봅니다만 일단 정해진 한 달 동안에 본질적인 거에 결론을 좀 내도록 노력해달라.
음. 그러니까 뭐 자꾸 본질 비본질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희는 그 김영선 전 의원이 그 최근에 이제 언론에서 가장 많이 주목받았던 게 김영선 전 의원이 오세훈 당시 그 어, 시장한테 보냈던 문자가 연애 편지 같다라면서 한편의 시 같다라고 특정 언론에서는 두 날짜에 해당 문자를 다 공개를 해버리고 그거를 또 언론에서 되게 신나게 많이 다뤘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명태균이 뿌린 떡밥에 언론이 너무 놀아나는 것처럼 돼버려서 되게 안타까웠는데 이게 바로 명태균 씨의 목적이겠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데 목적이 있는 거죠, 결국엔.
네, 네, 네. 약간의 이제 이상한, 그러니까 그 쟁점에서 벗어난 이런 이슈 가지고 약간의 이제 이슈화해서, 네네, 이슈화해가지고 주목을 받게끔 그, 네네.
네네. 네. 뭐 비본질적으로. 예, 예. 네. 예. 음. 근데 저는 그런 목적은 혹시 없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본인이 이제 언론의 온갖 조명을 받을 만한 가장 큰 장이 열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여론을 주도할 수 있는 어떤 홍보의 장으로 삼지만 어, 어떤 건 이런 식으로 부각시키고 어떤 건 또 감추고 싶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시간을, 수사를 지연시키거나 비본질적인 거를 확대시키거나 내가 홍보하고 싶은 것만 언론에 다 뿌려놓고 누군가를 감추거나 누군가를 숨기거나 혹은 내 혐의를 감, 감, 수사를 못하게 지연시키거나 이런 목적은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워낙 이 사람이 이제 정무적 감각이 좋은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칭찬의 그런 좋은 뜻이 아니라 전체 상황 판단을 굉장히 빠르게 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유불리를 정확히 아는 사람이에요.
예.
이런 건 일종의 이제 어떤 그 체계를 밟아서 고공, 여의도나 이런 데서 정치를 해서 생기는 정무 감각이 아니라 그야말로 야전, 생활 속에서 밑바닥 정서부터 이렇게 훑어서 나오는 생활 속의 그 정무적 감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임기응변에 굉장히 강한 거예요.
네. 음.
여의도의 웬만한 정치인보다 그런 게 훨씬 단수로 치면 훨씬 높은 단수에 있는 거죠. 임기응변의 단수는.
네.
그러다 보니까 말을 하면서도 계속해서 거기서 유불리가 따져져서 나와요. 본인에게.
네.
지금까지 보셨지만 본인에게 일말이라도 불리한 거에 대해서 쉽게 솔직하게 화끈하게 얘기하는 게 있던가요?
음.
없죠.
네, 그런 부분이죠, 바로.
예.
그래서 분명히 의도가 있고 그런 정무적 판단을 하고 들어왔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항상 보면 들어갈 때 어그로를 끌죠. 기자들하고 한번 어떤 네.
음.
그 마치 싸우듯이 뭔가를 해서 화제를 한번 만들어 놓죠.
네, 네.
그러면 사람들이 막 기대가 커지잖아요.
음. 네.
근데 막상 조사를 하거나 또는 국감장에 나가거나 했을 때 마치 태산명동 서일필 요란은 했으나 현란한 애드립 단독 드리블은 했으나 결정적인 골, 우리가 기대하는 골이라는 게 뭐겠어요? 정확하게 딱딱 떨어질 수 있는 거.
음.
그런 건 없는 거예요. 단독 드리블로 골대 앞에서 수도 없이 현란한 어, 애드립과 모션을, 페인트 모션을 취했으나 결정골이 없는 거죠.
음. 그 경남도 국정감사에서 명태균 씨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강혜경 씨하고 이제 김태열 전 소장 이제 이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가지고 있는 그대로만 소개해드릴게요.
네네.
국감 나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왜 일 년 동안 그렇게 떠들면서 국감 증인으로서의 자격이 강혜경 씨나 김태열 씨에겐 안 주어지느냐. 그러니까 본인은 감출 게 없기 때문에 떳떳하기 때문에 이렇게 국감에 증인의 자격으로 나온, 나온 데 비해 이들은, 이들은 뭐가 없기 때문에 신뢰성 문제를 거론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분들은 신뢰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증인의 자격이 안 된다라는 발언을 했거든요.
네네.
혹시나 국감의 증인으로 예를 들면 부탁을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연락이 오-, 오거나?
작년에 제가 증인으로
네네.
나왔었잖아요. 저도 같이
법사위랑 운영,
네네.
있었잖아요.
운영위 예,
예.
이번 국감은 어떻습니까?
증인으로 출석을 했어요. 이번 국감은 이제 참고인으로 이제 채택됐다고 이제 국회 사무처에서 연락이
예, 예. 예. 네네.
예.
왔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참고인으로 채택이 됐지만 혹시 증인으로 뭐 출석을 하시거나 이런 적은?
네.
따로 뭐 요청 받은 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증인으로는. 네.
원래 나가려고 하셨는데.
어, 아, 아, 뭐 언제든지 증인으로 부르시면은 망설임 없이 나가는 거죠.
예. 예. 어, 근데 이제 이분의 주장은, 어, 마치 신뢰성이 없기 때문에 증인으로 소환이 되지
네. 음, 네.
어, 작년에 이미 증인으로,
않았다라고 이제, 음.
그쵸.
어, 국감 증인으로 나갔고 저도 같이 이제,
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같은 날 출석한 적이 있고요.
네.
네네.
어, 올해는 뭐 이미 팩트에 대해서는 거의 다 이제 오픈이 돼 있는 상태고, 그에 대해서 누가 강력히 어떤 부정을 하거나 반대되거나 하는 의견이 있을 때 이제 증인으로 부를 수 있겠죠.
음. 음. 예.
그런데 이미 다 오픈돼 있는 팩트에 대해서 확인 차원 이런 거기 때문에 참고인으로 한 거죠. 이게 뭐 신뢰성이 있어서 증인이고 없어서 참고인이고 그건 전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저는 한번 작년에, 에, 국감에 참여하시고 증인으로 나와서, 어, 이 언론이 강혜경 씨라는 분에 대해서 또 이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정보와 사실관계들이 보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제 명태균 씨가 이번 올해 국감에 나오다 보니까 혹시나 이런 무대에 뭐랄까 일부러 이제 고의적으로 소환을 시켜서 하나의 어떤 장으로, 전투의 장으로 만들고 싶은 심리가 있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들었, 들었거든요.
네, 네. 음. 네.
이런 발언이 약간 좀 도발적으로 느끼, 느껴지시진 않습니까?
어, 아, 아니요, 전혀. 저는 그 작년에 그 증인 나갈 때 명태균 씨, 김영선 씨 나오라 그랬어요.
네네.
제발 나오라고.
음.
같이 지금 그러니까 얘기를 하자 했는데 다들 뭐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안 나왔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제가 방송에서 공개 토론을 하자라고 이제 또 제안을 했었습니다.
예. 네네. 예. 누, 누가요?
명태, 제가 명태균 씨한테.
아, 아, 우리 강혜경 국장님께서.
네, 제가, 제가 직접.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명태균 씨를 알고 지내는 그 언론사 대표님한테도 명태균 씨하고 연락되면 강혜경하고 공개 토론하자고 강혜경이 제안이 왔다, 얘기 좀 해달라 그랬는데 뭐 아직까지 연락이 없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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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네.
사회 잘 보실 수 있는데.
진짜, 네.
<laughs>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나 만들어주세요. <laughs>
<laughs> 저는
그날 보니까 명태균 씨 기억력이 명석하신 것 같더라고요.
음.
보니까 그 뭐 청국장집에서 메뉴가 어떻고 무슨 어디 무슨 중국집 이름을 대면서 뭐 메뉴도 다 기억한다 하고 일곱 번을 하는 걸 날짜별로 쫙 꼽아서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기억력이 좋다는 거죠.
음.
기본적으로.
맞습니다.
음.
네.
그러면 거의 일, 어, 일자별로 일 년 순서대로 아마 거의 기억을 한다라고 우린 전제를 하고,
음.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딱 그 본인에게 불리하거나 이런 막히는 부분에서는 분명히 다르다.
음.
이거는 어 제가 일일이 세부적인 사실은 모르더라도 그동안에 왔던 전체 큰 틀은 저도 많이 읽어보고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보면 많이 다르다.
음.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다 웃음의 장으로 해서 국힘 뭐 이 저 유튜브 제목에 보면 막 재밌게 달려있고 한데 뒤집어 보면 이거는 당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이 웃음의 장과 이런 걸로 막 넘어가고 본질은 dilution, 물타기가 돼버린 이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맞습니다. 참 이제 구-, 지금 저희가 반복적으로 이런 대목을 지적을 하긴 합니다만은 국감에서 보여주는 명태균 씨의 입을 통해 폭로되는 내용들이 본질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두 분 다 이제 강조를 해주셨고, 그.